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요즘에 그래픽카드 가격이 정말 많이 안정화가 되어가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저희 싸이오닉에서 컴퓨터 견적 문의와 구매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유튜브에서 인기가 정말 좋은 화이트 감성의 PC 판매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PC 역시 화이트 감성으로 꾸며진 멋진 게이밍 PC입니다. 자, 이번 PC를 구매하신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하드웨어 구성을 진행했고요. 이렇게 멋지고 깔끔하게 조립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대략 360만원에 구성된 고성능 게이밍 PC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스템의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인텔 코어 i7 12700입니다. 요즘 AMD 인기가 시들해지고 인텔 CPU가 대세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작년에는 10대 중 8대 9대가 AMD CPU로 구성을 했는데 이제는 완전 상황이 뒤집혀 버렸습니다. 마더보드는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에이수스의 ROG 스트릭스 B660A 게이밍 와이파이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메모리는 팀그룹 티포스 델타 화이트 모델이고요. 16기가 2개, 총 32기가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역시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기가바이트의 GeForce RTX 3080 비전 OC 모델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안텍의 네오 에코 850W 화이트 full modular 제품이 장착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저희가 처음으로 구성해본 케이스입니다. 바로 리안리의 PC-O11D evo 화이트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사실 현재 품절 상태인 리안리 PC-O11 다이나믹 화이트 모델 대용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물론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납득할 만한 수준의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에 비해서 많은 부분이 수정되어서 조립과 관리, 사용 편의성이 좋아졌고요. 다양한 추가 부품 구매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는 포인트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외관적으로 가장 큰 특징은 일단 후면에 배기팬을 추가로 장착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전면 강화유리 측면에 이렇게 LED가 점등된다는 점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비용을 좀 더 추가해서라도 이 케이스로 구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CPU를 냉각해주는 일체형 수냉 쿨러 역시 리안리 갤러하드 360 유니팬 SL 에디션 제품을 케이스 상단에 장착해드렸고요. 케이스 하단의 흡기팬과 측면 그리고 후면의 배기팬 역시 동일한 리안리 SL120 화이트 제품으로 깔맞춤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튜닝 포인트에서 빠질 수 없는 슬리빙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커스텀 슬리빙 케이블 all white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 CPU 보조전원 8핀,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8핀 2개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멋지게 꾸며진 화이트 감성의 gaming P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싸이오닉에서 지금 이 PC 말고도 정말 많은 화이트 감성의 PC 조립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모두 영상으로 소개드릴 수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PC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1대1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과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